이 굴뚝마을의 푸펠은 원래 일본 원곡입니다. 일, 아, 다 아는 눈치네요. 죄송합니다. 네. 근데 제가 이제 한국에서 이 애니메이션이 방영하면서 제가 부르게 됐는데 아 진짜 너무너무 너무 좋은 노래예요. 제가 이런 노래를 제가 만들어야 되는데 싶을 정도로 좋은 노래입니다. 아 진짜 가슴이 뛰네요. 네. 일단 뭐 무엇보다 분위기가 이 지금 같은 겨울과 잘 어울리기도 하고 또 새해를 시작하는 우리에게 힘이 되어줄 만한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을 해서 꼭 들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그 굴뚝마을이라 하면 아 애니메이션 아시는 분 계신가요?
네.
아 아니 그래요. 모르는 사람 계신가요? 그럼 나머지는 뭡니까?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어요? 아 적당히 애매하게 기억이 나는. 근데 그렇게 막 히트하진 않아서 이 애니가 한국 정서랑 좀 안 맞았거든요. 아 이거는 취소. 제 정서에 맞았어요. 감독님 사랑합니다. 굴뚝마을은 이제 어두운 연기로 뒤덮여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이제 어, 레드선 당해서 애초에 세상은 전부 하늘엔 연기밖에 없는 줄 알고 살아가요.
음.
마치 우리가 밤에는 별이 떠라고 아는 상식이랑 똑같이 그 사람들은 늘 하늘엔 연기가 있어 라고 그런 세상에서 살아갑니다. 윗선의 어떤 악랄한 짓이었겠죠. 그렇게 세뇌, 아니 레드선 하는 게. 주인공은, 주인공 루비치, 루비치라는 주인공은 저 먹구름 너머에 분명히 별이 떠 있을 거라고 믿고 있어요.
음. 음.
왜냐면 이 먹구름으로 덮이기 전에 남아있던 책을 봤거든요.
음.
아빠가, 아빠가 아들한테 그렇게 했어요? 더 설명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잘 기억을 못해요.
해주세요.
네, 그 루비치라는 녀석의 아버님께서 루비치한테 먹구름 건너에 별이 있다, 그 별을 꼭 쫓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다가 아버님께서 사망하십니다. 그래서 아들이 혼자 이제 나름 그걸 가업이라 생각하고 이어가는 거죠. 희망을 가지고. 아, 이렇게까지 줄거리를 설명할 필요는 없고 그냥 꿈을 찾기 위한 모험을 하는 아이의 이야기였기 때문에 어쩌면 가장 순수한 마음이 강할 때가 어, 이 아이 같은 때가 아닌가 생각해서 이 챕터에 넣어봤다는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영화 얘기를 하고 있었네요. 죄송합니다. 근데 무튼 그런 이야기였어요. <laughs>